음, 할렐루야. 하나님 큰 은혜가 필요해요. 예수님이 계셨던 그런 시대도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했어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약 오천 명 혹은 이만 명을 먹이고도 남았으니까요. 그렇게 주의 은혜가 크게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잘 모르고 지나갈 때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이만 명 먹는 걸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여러분. 저도 제, 제가 생각해도 놀랄 것 같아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야, 저가 왕이 돼야 된다. 왕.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외쳤을 때는요, 야, 드디어 우리 왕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구나라는 그런 거룩한 흥분과 외침이었던 거거든요. 그러니 아, 만약에 제가 <laughs> 연약한 제가 예수님이었다면 막 어깨가 으쓱하고 맞아 내가 왕이야 막 이렇게 뻐길 만도 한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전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사람들 앞에 더 낮아지고 겸손한 모습뿐이었죠. 예수님께서는 그래 큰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고 나서 제자들을 배를 태워서 건너편 벳새다로 보내시고 예수님은 그 많은 군중들 피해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기를 시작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 제주도 수련회나 또 여러분의 휴가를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깊은 은혜를 누릴 수 있는데, 하나는 가장 기본적인 것, 육체의 쉼을 누릴 수가 있을 거예요. 아, 육체적 쉼, 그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아, 왜냐하면 육신을 우리 하나님께 주셨기 때문에. 요거보다 한 차원 높은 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영혼의 쉼이에요. 영혼이 충만하게 충전돼서 오는 그런 은혜가 바로 수련회입니다. 아, 그래서 함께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또 함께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영혼의 쉼까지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아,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아, 우리는 먹고 마시며 잠을 잡니다. 잠은요, 쉼을 말해요. 그건 육체적 쉼이거든요. 근데 영혼의 쉼은 뭐냐? 기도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기도 자리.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쉼의 참된 기쁨, 영혼의 즐거움을 갖다 맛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안타깝죠. 그러니까 좋은 반지를 끼고 있으면 이게 반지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분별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아쉽겠어요. 옆에 가장 좋은 차를 갖다가 세워놓고는 그 차를 갖다가 타지 못한다면 그것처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 믿으면서 가장 큰 기쁨은 뭐냐면 기도하면서 받는 은혜, 기도하면서 받아들일 기쁨이 있는데 그것이 충전되어지고 그 쉼을 이룰 수 있는 것인데 그걸 빼앗기고 만 그런 삶은요, 참 슬픈 그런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우리 서울풍성한교회 성도들은요, 누구든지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기도의 깊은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 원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삶의 터닝포인트, 완전히 새로운 삶을 누리는 그런 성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하루 종일 밤이 늦-, 깊어갈 정도로 그렇게 말씀을 전하다가 이제 먹여서 집으로 돌려보낸 그, 그런 예수님이셨거든요. 그러고 나서는 다 쏟아낸 거 아닙니까? 다 쏟아냈잖아요. 뭐 체력이 기진할 정도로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먹였어요. 약 이만 명을 가르쳤으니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리고 뭐가 옵니까? 이제는 비웠으니 다시 채워야 되는 거예요. 그 채우는 시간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시는 거였죠. 기도하시는 시간이 예수님은 또 다른 사역을 준비하는 그런 채움의 시간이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등을 떠밀다시피 하면서 어, 그렇게 갈릴리 바다를 지나 벳새다로 보낼 때에 제자들이 큰 풍랑을 만납니다. 아, 제자들을 태우던 배가 거의 뭐 갈릴리 바다 가운데 정도 지났을 때에 큰 바람이 갑자기 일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원래 갈릴리 바다는 갑자기 큰 바람이 일어나는 그런 바다이거든요. 그러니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저어보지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제가 볼 때 막 배가 빙빙빙 제자리만 맴도는 듯한 그런 위기를 겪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그것도요, 밤 사경이면 저녁 한 밤 열 시 정도를 말합니다. 밤 열 시 뭐 캄캄하잖아요. 뭐 한 네다섯 시 정도 헤어졌다 그러면 무려 다섯 시간 동안 거의 배를 타고 가다시피 하는데, 사실 갈릴리 바다는 그렇게 큰 바다 아니기 때문에 금방 갈 수 있는 거, 그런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 바다 한가운데서 맴돌고 있는 그런 고통을 겪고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은 어땠겠습니까? 큰 풍랑이 일어나는데 그렇게 바다 전문가들임에도 불구하고 노를 젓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들의 힘으로는 도대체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만났었으니 뭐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이제는 죽었다. 이제는 끝났다. 그리고는 그들의 마음은 어땠겠습니까? 많은 원망들이 있지 않았겠어요? 절대적으로 신뢰했던 예수님은 무태 계시고 땅 위에 계시고 자기들만 바다로 등 떠밀다시피 해서 나왔는데 이런 큰 풍랑을 만났으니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특히 뭐 모든 민족에게 마찬가지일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바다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냐면요, 바다는 그 티아맛이라는 그런 바다를 다스리는 신이 살고 있다고 믿었어요.
이 바다신을 갖다 다른 말로 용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바다 용이 이 바다 밑에 강바닥에 엎드려 있다가 바닥, 바닥 가운데 엎드려 있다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배를 몰고 고기를 잡아 나오면 물고기를 몰아다가 배 그득히 그물 가득히 그렇게 잡도록 도와준다고 사람들이 믿었어요. 반면에 마음에 안 들면 그 바다 바닥에 숨어있던 그 티아맛이 일어나가지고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탄 배를 갖다 완전히 그냥 뒤집어 엎어버리는 그런 전설적인 것을 사람들이 믿고 왔습니다. 그러니 이 티아맛은요, 온갖 심술을 다 부리면서 사람들을 괴롭히는 그런 신이라고 사람들이 여겼습니다. 여러분, 바다신은요, 어느 나라나 어느 바다나 가면 거의 다 있다시피 하는데, 흔히 그리스 쪽에서는 어떻게 여겨졌냐면 바다의 신 티아맛 혹은 포세이돈이라고 이렇게 사람들은 불렀습니다. 포세이돈 많이 들어보셨죠? 만화 영화 속에서도 많이 나오는 포세이돈인데 이게 바다의 신이에요. 이 포세이돈은요, 삼지창을 가지고 멋있는 남자 모습으로 이렇게 늘 등장하는데 돌고래를 타고 이렇게 나타난답니다. 그런 이 포세이돈이 바다를 다스리는 거예요. 당시 예수님이 살던 그 시대에 역시 마찬가지 이 바다신을 갖다가 로마에서 뭐라고 불렸냐면 넵튠이라고 이렇게 불러요. 넵튠. 여러분 뭐 우리가 넵튠 이렇게 많이 들어보잖아요. 그죠? 어, 넵튠. 이 넵튠 역시 마찬가지 이 바다신으로 존재하는데, 이 넵튠이라는 바다신은 로마의 그 전통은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데, 이 바다신을 위해서 매년 칠월 이십삼일에는 이 넵튠을 향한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 어떤 각 나라에서 막 물축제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막 카퍼레이드하고 하는 그런 축제들 있잖아요. 다 이방의 잡신들을 위한 축제인 거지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기뻐드릴 게 하나도 없어요. 어. 이태원 참사 어, 몇 년 전에 일어났던 일들도요, 사실은 가슴 아픈 얘기입니다. 다 악한 우상들 섬기는 그런 축제였던 것이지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런데 동참하면 안 됩니다. 동성연애 축제 다 마찬가지예요. 예. 또 지방에 사는 어떤 축제들도 대부분 산신령을 축제한다거나 예, 어떤 신들 갖다가 섬기는 그런 축제지요. 그 속에 뜯어보면 결국 우상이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아, 목사님 그 문화 아닙니까? 문화. 그렇지 않습니다. 문화라는 것을 가, 포장을 해가지고 나타나는 악한 사단들의 영향력인 거죠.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단이 사람들의 고삐를 잡고 두려움을 몰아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성경 속에서 드러나는 이 제자들이 큰 바람과 일렁인 파도를 보고 그들이 놀랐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느끼는 티아맛이 몸부림친다고 여겼던 거예요. 자신들 좋아하지 않는 이 바다신이 자신들 갖다가 이제 삼킬 것만 남았다 생각하니까 어떻게 돼요? 급히 노를 저어서 바다를 갖다 빠져나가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던 것이죠. 더더군다나 성경 속의 바다를 볼 때 이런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하고 강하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강은요, 바닥이 선명하게 보일 수 있는데, 물론 안 그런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아주 깊은 바다는, 근데 바다는 웬만해서는요 바닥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바닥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바닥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큰 두려움을 갖다가 우리에게 몰아내주고 있는 거예요. 인생이 왜 두렵습니까? 젊은 청년들 미래가 왜 두렵습니까? 앞길이 보이지 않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앞길이 보이지 않으니까 걱정과 근심 속에 휩싸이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우리가 가는 인생길이 바닷길과 같은 거예요. 어디서 복병이 숨어있다가 나타날지 모르는 그런 인생길, 어디서 바다의 신 티아맛이나 포세이돈이나 넵튠이 나타나서 공격할지 모르는 그 큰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은요, 바다는 항상 두려운 존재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저도 많은 시간들을 갖다 비행기도 타보고 가끔 배도 타봅니다만은 공포는요, 비행기보다 바다가 더하더라고요. 요한계시록에요, 특별한 바다가 등장합니다. 그것을 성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유리바다라고 말해요. 수정과 같이 맑은 바다. 다른 말로 하면 바닥이 보이는 거예요. 바닥이 보이는 바다는 두렵다, 두렵지 않다? 두렵지 않은 거예요. 왜? 티아맛이 숨어 있다 할지라도 금방 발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성경에 나오는 유리바다는요, 이미 하나님께서 바다를 평정, 점령시켜 버리신 거예요. 예. 여러분, 바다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아는데 출애굽의 홍해나 이런 바다를 갖다가 다스리는 것은 다 신으로 여겨집니다. 홍해도 신이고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나라마다 가보면 강이나 큰 바다는 다 신이라고 봐요. 어. 이 홍해 역시 마찬가지 신이라고 여겼던 그 홍해를 갖다가 전능하신 하나님, 절대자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여호와의 지팡이를 드는 순간에 어떻게 돼요? 절대로 갈라질 수 없는 그 바다 홍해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냐? 아무리 세상에 악한 신들이 바다를 다스리는 것 같이 여겨지지만 이 바다를 주관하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미래가 두렵고 떨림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성도들의 인생의 마침표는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는 두렵지 않도다 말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찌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요, 바다가 저주의 대상이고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기쁨과 희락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왜? 바다에서도 하나님을 맛보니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바다를 자신들의 신이라고 여겼던 애굽의 바로의 군대는요, 바다에서 성경 표현 그대로 하며 시편 표현 납처럼 잠겼다 그랬거든요. 납은 아주 비중이 높은 그런 물체 아닙니까? 비중이 높을수록 더 빨리 떨어지고 더 빨리 물속으로 가라앉게 되죠. 그러니 그 바다를 자신들의 신이라고 여겼던 사람들은 다 바다 밑에 잠겨버리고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자들은 그 바닷길을 마른 땅처럼 해서 건너게 하셨던 그런 하나님의 깊은 은혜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오늘 우리는요, 인생의 바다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가는 그 인생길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제자들이 바다 한가운데서 힘겹게 노를 젓는 걸 보았어요. 밤 열 시에도 불구하고. 그럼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뭐 오랜 시간을 계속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으니, 만약 제가 담임 목사니까 여러분이 어렵다면요, 전 날밤을 새서라도 여러분께 찾아갈 거예요. 어, 새벽 한 시, 두 시, 세 시라도 저는 여러분이 필요로 할 때는 언제 달려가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기도하시다가 보니까 제자들이 바다 한가운데서 헤매고 있는 걸 바라본 거예요. 그러면 막 빨리 달려와가지고 야 어떠니 하면서 괜찮아? 괜찮아 물어보면서 막 다 그냥 해결해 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요, 너무 여유가 있으셨어요. 즉시 조치하지 않으셨어요. 공포에 사로잡힌 제자들 그냥 보고만 <laughs> 계셨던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삶의 힘에 겨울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여기다 뿅 나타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떨 때는 그렇게 애타게 주님을 찾아도 도무지 답이 없는 그런, 때로는 기도 시간, 때로는 그런 삶 현장에서 여러분은 얼마나 좌절하고 낭망하셨었습니까? 내가 가는 바닷길은 항상 잔잔한 바다, 맑은 유리바다, 수정 같은 바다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큰 광풍 대작이 일어나는 그런 바다 같은 인생길을 여러분 얼마나 힘겹게 걸어가고 계셨습니까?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 어떻게 견디셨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은요, 대부분의 어부들이라서 이 정도 바람은 문제없어라고 막 그렇게 여기고 노를 젓고 더 열심히 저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안에는 뭐 베드로도 있었을 테고 야고보도 있고 요한도 있잖아요. 다 전문가들 아닙니까? 또 다른 제자들도 있잖아요. 저 바다 전문가들. 그런데도 어찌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길에서요, 누가 신림에서 칼에 맞아서 죽을 줄 알았겠습니까? 누가 그 멀쩡한 지하철을 들어갔다 거기서 끝날 줄 알았겠습니까?
아니, 그렇게 좋은 산 밑에 집을 짓고 기뻐 뛰며 춤을 췄을 텐데 그 큰 산이 자신에게 재앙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인생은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해답이 없어. 인생은 해답이 없어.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목사님, 그거 내가 전문가거든요. 목사님, 그거 내가 제일 잘해요. 근데 그게요, 자기 생각일 뿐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예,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께서 마침 밤 사경에 제자들의 배 곁을 지나시려고 했었어요. 그냥 배를 지나쳐가는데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 그러니까 배 곁을 지나가는 걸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유령인가 보다 이렇게 하는 거 말해요. 이제 성경의 어떤 원어적인 의미를 갖다 볼 때는 환영, 환상을 보는 것처럼 여겼던 거예요. 밤에는 막 헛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건 헛게 아니라 예수님이 오고 있었으니까 막 얼마나 두렵겠어요. 여러분, 바다 위를 걸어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잖아요. 근데 바다 위를 사람이 걸어오니 그 유령밖에 더 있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근데 여기도 큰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오셨다는 것 자체는 뭐냐면 원수를 완전히 짓밟아 버린다는 그런 시편의 고백이 있죠. 원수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버리는, 바다의 신들을 박살내버리시는 예수님 것을 나타내 보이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 두려운 바다고 어쩔 수 없는 바다인데 우리 주님은 문제없다는 거예요. 불과 낮에 얼마 전에 몇 시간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여 남는 그런 역사가 있었잖아요. 그런 예수님께서 바다도 문제없어라고 보여주신 것이죠. 바다도 문제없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제 이건 개인적 견해입니다만은 가까이 오셨지만 그들의 문제에 관여하지 않는 듯 그들의 태도를 보시고자 했던 그 예수의 모습을 그냥 바라보면서 지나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예수님이 그래도 곁에 계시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지나치려 하신다 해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 왜 그런가? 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었습니다. 예. 그때 예수님께서 주셨던 메시지가 뭐냐면 오십 절에 중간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볼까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안심하라. 나야 나. 흔히 말하면 나야 나. 우리 애들이 막 울다가 엄마 왔어 그러는 것처럼, 그럼 애들이 우리를 뚝 꺼치잖아요. 예수님이 나타나신 순간 제자들 문제는 완전히 해결돼 버리고 마는 거예요. 왜요? 안심할 수 있는 건요, 평강이 찾아온 거고 문제가 해결됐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 인생길 가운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원합니다. 얘야, 걱정하지 마. 안심해. 미래를 꿈꾸는 우리 청년들, 우리 젊은 집사님들, 인생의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 내야, 나야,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 문제의 해결자는 언제든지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언제 어디서나 어떤 문제를 만나도 걱정이 없습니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곁에 계시면 그래서 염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염려 보따리 그냥 던져버려도 돼요. 때로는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요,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 안 하는 그런 침묵조차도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더 더디 반응하실 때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일부러 저들이 어쩌나 보자라고 그렇게 보는 경우가 있잖아요. 엄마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애들 키울 때에 일부러 아이가 어떻게 하나 보자 한번 지켜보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의 반응을 보길 기다리시는 그런 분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이가 정작 위험에 처하면 부모가 그냥 그대로 둡니까? 그래, 저 위험 어떻게 하나 보자 하면서 큰 위험 가운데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즉시 건져내는 게 부모 아닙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같은 은혜를 같은 마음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는 믿으시기 바라고, 여러분이 아파하는 그 어떤 순간에 마침내 손 내미셔서 내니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라고 하는 그 영적 은혜 메시지가 저희와 여러분 가운데 들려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믿지 않는 그런 이유를 성경의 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뭐라 그랬냐면 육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이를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더라 라는 거예요. 바다에서 그렇게 두려움에 떨고 바다 위를 걸어오실 주님을 보면서도 유령이라고 소리쳤던 그 이유는 한 가지, 그들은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오랜 시간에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그렇게 놀라운 역사들을 갖다 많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예수를 믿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으로 있더라는 것이죠. 얼마나 가슴 아픈 상황입니까?
그래 마가복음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은요, 우리에게요 처절한 고통의 말씀을 받아들여져야 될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오십일 절 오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다 같이 시작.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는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유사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나야. 그러니까 그 급한 마음을 가져서 베드로가 주님이시거든 나를 바다 위로 걸어오게 하시옵소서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 그 말을 하고 난 후에 베드로가 바다 위로 걸어가는데 예수님을 향해 달려가잖아요. 바다 위로 걸어 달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일순간에 바닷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위기를 당하기도 합니다. 그때 왜 그런 위기를 당했는가? 이유는 단 한 가지였다는 거예요. 의심했다는 거예요. 의심. 왜 의심하였느냐? 예수님께서 그렇게 베드로를 갖다 책망하셨었죠. 즉시 그를 건져주시고 나서 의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속에는 어떻습니까? 나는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가? 때로는 의심이 들 때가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내가 정말 믿음이 있긴 한 건가? 그렇게 생각될 때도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인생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 나와 함께 길을 가고 계신가? 그렇게 여길 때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때 우리는 고백해야 될 게 있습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내게 믿음을 더하소서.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내가 믿습니다. 누가 봐도 우리의 모습, 우리의 형편과 처지는 불신자처럼 보일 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순간에도 그들을 의심하면서 마음이 둔해서 깨닫지 못했는데 하물며 우리들이야 뭐 말할 것도 없죠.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과 직접 길을 가보진 않았잖아요. 고작 해봤자 설교 듣고 예배 몇 번 드리고 말씀 한번 보는 게 끝인데 우리는 얼마나 더 연약한 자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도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느 누구도 설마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시겠어? 생각도 못한 거잖아요. 근데 걸어오시는 예수님이잖아요. 아니, 설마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겠어? 여러분 똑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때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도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도다. 때로는 깊은 바다를, 때로는 깊은 산골을, 때로는 어떤 상황 속에 놓이든지, 때로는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마지막 죽음의 그 순간에도 여전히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도다. 이 영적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캄캄한 바다에서 생명을 걸고 노를 젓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 사는 것이 너무나도 골달픈 인생 같습니다. 밤이 깊어가도 시간만 지날 뿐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오늘도 병원에서 딸 때문에 아파하는 우리 김성희 집사님, 김종도 집사님, 얼마나 애가 타겠습니까? 내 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렇게 눈물이 흐르면서 지은이가 낫길 바라는데 부모 마음이 오죽하겠습니까? 하물며 여러분은 또 어떻겠습니까? 내가 여러분의 사정을 일일이 다 몰라서 그렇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그 어떤 것보다 더 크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그렇게 말씀하기 원합니다. 내가 너의 고통을 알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 길을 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들려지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티아맛이 춤추고 또 넵튠이 춤을 추고 바다용이 춤을 추는 그곳이라도 바다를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바다를 만드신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두려울 게 없는 그런 성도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경험을 얼마나 많이 앞세우면서 제자들처럼 내 실력 앞세우고 노를 저으려고 애를 썼겠습니까? 여러분 삶은 어땠습니까? 계속 헛바퀴 돌리는 그런 일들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까? 제자들이 힘에 겹도 노를 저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모습이 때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요, 자주 울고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고 날마다 고백하고 싶은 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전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사람이 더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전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더욱 냉정하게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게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생활이나 직장생활이나 자녀들의 미래나 개개인의 삶에 우리 하나님께서 파도를 보내셨고 바람이 불게 하셨습니까? 그때 주님께 손 내미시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 해결자는 우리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예수님 우리 곁으로 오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문제보다 더 큰 불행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잃어버리는 건데 그 열쇠를 잃어버리는 건 믿음이에요. 여러분이 믿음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마지막 우리가 숨을 멈추는 그 순간까지 여호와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그 영적 확신, 그것을 결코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인생의 바다에 예수를 모시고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를 붙들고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기 시작할 때에 바다는 고요하고 잠잠해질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거든요. 바다야 잠잠하라. 바람아 멈춰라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노래 가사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하나님의 기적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길 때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을 부르는 곳이 어디입니까? 나를 도우소서 외치는 곳이 어디입니까? 그것이 어느 곳이든지 간에 우리 주님은 결코 여러분들을 외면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를 돕기 위해서 이미 여러분 속에 보혜사 성령 하나를 보내셨습니다. 가장 좋은 대변자로 말합니다. 보혜사는 변호사 이런 의미와 같은 맥락이에요. 파라클레토스 이런 단어를 쓰는데, 나를 변호해주는 변호사를 내가 돈 주고 사면 그 사, 변호사는 나를 위해서 말해주지 상대를 위해서 말해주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가지고 여러분의 걸음걸음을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안에 계신 보혜사 성령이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믿기만 한다면 오늘 우리 인생의 바다 때로 앞길이 보이지 않아도요, 우리는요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왜요? 찬양의 가사처럼 주의 손잡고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와 같이 길을 가면요, 그 길은 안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과 또 때로는 직장과 학교에서 예수님을 부르시기 원합니다. 청춘 남녀의 아름다운 데이트 장소도 이제는 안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그곳에서도 예수님을 부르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늘 이 음성이 떠나가지 않게 원하는데 그게 뭡니까? 내니 안심하라 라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귀를 조금 세우고 내니 안심하라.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이게 내니 안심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니 안심하겠습니다. 내니 안심하라. 여러분 인생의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에 걱정하지 마. 내가 같이 가줄게 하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과 같이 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저는요, 시간과 공간의 제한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그게 밤 사경이 되었던 오경이 되었던 육경이 되었던 그곳에 여러분이 계신다면 주님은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순간에 불가능의 문제가 가능성으로 열매 맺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부를 때 더 큰 기적을 맛보는 미라클 현장. 뭐라고요? 큰 풍랑이 일어났다가 잠잠해지는 것이 기적 아닙니까? 바다 위를 걸어오는 것이 기적이 아닙니까? 여러분 인생에 그런 미라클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